네, 안녕하십니까, 이공입니다. 어, 말벌이 장마가 와서 이제 말벌이 좀 많이 옵니다. 예, 제거 말벌, 깡통 말벌 포획기는 어, 다른 말벌 포획기보다 잘 들어가요. 제가 말벌을 연구한 데가 말벌 쪽에만 연구한 데 한 십 년 됐습니다. 그래서 말벌, 말벌이 어떤 행동을 하는가, 말벌이 어떻게 하면 많이 오는가 이쪽에서 많이 했기 때문에 이, 이 깡통 말벌기를 그래서 어, 특허를 내서 만들었습니다. 이 말벌 포획기는 점일장, 이 점일장을 이렇게 그으면은 말벌이 이 새로 들어갑니다. 이 점일장은 그냥 버려도 말벌이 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사약액이나 시중에 유인액이 좋은 거 있으면 여기다 유인액을 담아서 놔도 돼요. 없으면 사약만 해도 되고요. 넣고 붑니다. 붓고 이걸 이렇게 띄우면 안 됩니다. 띄우면 안 돼요. 딱 붙이세요. 붙이면 이제 골이 쳐진 대로 말벌이 들어갑니다. 안 들어갈 것 같아요. 장수도 들어가고 잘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어, 술을 약간 부어놓으면은 말벌이 들어가서 이제 소리 내고 이 아침에 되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어떤 분은 내가 제일 처음에 몇 번은 여기다가 모래를 이만한 넣고 여기다 가루약을 넣었어요. 이어가지고 뚜껑을 열어놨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말벌이 예, 가루약을 묻고 날아가게 했어요. 작년에 하니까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요, 여기다가 어, 가루약을 넣으면은 말벌이 안 들어와요. 말벌이 그 냄새를 맡고 안 들어옵니다. 그리고 가루약을 넣으면은 말벌이 들어온 말벌은 오 분 안에 다 죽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약품을 가루약을 넣고 하는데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시고 말벌 들어오면 꼭 잡으려면 이 집게, 불판 집게 이러고 이면은 이렇게 해놓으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은 말벌이 들어옵니다. 이쪽으로 이 속 들어옵니다. 나오고 그럼 집어서 가루약을 묻혀서 날리면 됩니다. 이렇게 이런 방법에서 해야지 여기다가 약을 묻히면 안 됩니다. 그래서 그러니까 이 소리로 해서 어, 말벌이 들어오기 때문에 말벌이 잘, 잘 들어오고, 둘째는 점일장이 꽤 잘 들어옵니다. 셋째는 윤액 좋은 거 있으면 여기다 놓고 올려도 되기 때문에 잘 들어옵니다. 이 포획기는 많이 들어올 때는 장마되는 하루에 한 오백 마리까지 다 들어와요. 네, 그래서 내가 이것을 참 잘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. 올해 제가 말벌을 작년에 한 만 이천 마리 정도 잡았습니다. 이걸로. 근데 올해는 한 삼만 마리 잡아야 되는데 어디서 잡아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씨를 말려야 되겠죠. 예, 한번 써보세요. 아주 괜찮습니다. 가격은 한 개에 팔만 원, 택배 포함입니다. 두 개에 십오만 원 정도 하는데 직접 오시면 한 개에 칠만 원에 팝니다. 예, 택배비가 요즘 비싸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